불신자와 장기연애 중인데 이제 헤어지는 게 맞냐 안 맞냐. 아까 얘기했죠. 여러분이 몇 살이냐에 따라서 <laughs> 여러분이 몇 살이냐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데, 근데 사실 몇 살이냐가 문제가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거, 그 사람 만나면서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았는지, 플러스가 됐는지 마이너스가 됐는지. 여러분 그거 만나면서 계속 마이너스면 당연히 헤어져야죠. 하나님 당연히 안 기뻐하시니까요. 근데 불신자인데 만나면 만날수록 이럴 수 있잖아. 그 불신자 때문에 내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한테 맨날 나가. <laughs> 내가 그 불신자 때문에 맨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. 그럼 뭐 그 여러분 십자가죠 뭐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만에 하나 그럴 수 있잖아. 그 사람이 막 너무 고통, 정말 개차반이야. 그래서 걔 때문에 내 기도 않지 않고 견딜 수가 없어. 그럼 기도할 수 있다면 뭐. 네. <laughs> 난 오히려 쟤랑 헤어지면 기도를 더 안 할 것 같다. 뭐. 근데 걔를 만나면서 여러분 난 기도 더 안 한다고? 당연히 그러면 이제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죠. 그러니까 그런 사람 당연히 안 만나는 게 좋겠다.